네, 오늘은 이제 예, 계시와 묵시 열세 번째 시간이네요. 네, 저희가 앞주에 살펴보았던 말씀을 이제 조금 더 좀 깊이 살펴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래서 창조와 구속을 이루시는 두 카운슬러, 저희가 앞주에 보았었죠. 예수 그리스도와 성령께서 카운슬러가 되신다. 이제 그러면은 이 카운슬러의 역할이 무엇이냐? 그럴 때 두 가지, 크게는 두 가지입니다. 창조와 구속을 이루어 가신다. 그래서 오늘은 일부에서요, 하나님의 그 창조의 카운슬러가 되시는 그리스도와 성령에 대한 것. 근데 여기 보면은 그 제목을 보시면은 일 번이라는 번호가 있죠. 그 말은 예, 다음 주에 이 번으로 이어진다는 말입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한 것들을 다음 주까지 이어서 그렇게 볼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이 부에서는 하나님의 그 새 창조의 카운슬러가 되시는 그리스도와 성령에 대해서 이렇게 오늘 두 가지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오늘 저희가 조금 더 예, 하나님의 그 카운슬러시라. 이제 이걸 한글로 번역을 하자면 뭐 책사, 뭐 모략가. 근데 이런 그 번역 뉘앙스가 썩 그렇게 좋지가 않아요. 그래서 어떻게 번역을 해야 할지 모르겠어요. 일단 그 카운슬러라 그냥 이렇게 보시죠. 그래서 그리스도만이 아니라 성령께서도 이제는 카운슬러가 되신다 하는 것이죠. 이제 오늘은 저희가 이 하나님의 카운슬러가 무엇하고도 같은 개념으로 가느냐 하면 지혜, 지혜라는 개념하고도 같아집니다. 제가 앞 시간에 잠깐 언급을 했죠. 예, 저희가 그 잠언서 팔 장을 보면 지혜를 그 의인화시키지요. 사람처럼. 그래서 팔 장 일 절에 보시면 지혜가 부르지 아니하느냐 이렇게 시작하죠. 마치 사람처럼 지혜가 이렇게 부른다는 것이죠. 그러면서 그 잠언서 팔 장 십사 절에 가보면 계속 그 지혜가 부른다라는 그 말을 하면서 내게는, 그러니까 여기서 나라고 하는 건 지금 지혜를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내게는 여기 계략과 참 지식이 있다 이렇게 번역을 했거든요. 근데 여기 계략이라고 하는 게 에, 똑같은 말인데 다른 본문에서는 모략이라 이렇게 또 번역을 했어요. 그리고 새 번역은 지략으로 번역을 했는데 이게 이제 엔아이브이에서는 그냥 counsel 이렇게 번역을 했죠. 그러니까 지혜가 지금 우리를 부르시는데 그 우리를 부르시는 그 지혜 혹은 지혜자, 왜냐하면 의인화 돼 있으니까 지혜가 우리를 부른다 그러니까 지혜자가 될 수 있겠죠. 그 지혜자는 한마디로 counsel을 가지고 있다. 그래서 그 counsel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 지혜자는 곧 누구냐? 카운슬러와 같다. 이렇게 지금 얘기를 하는 것이죠. 그런데 저희가 이제 앞주의 그 성령께서도 그 카운슬러시라 이제 그런 것을 살펴보았는데 오늘 이사야서에서 하나님께서 직접 또 그렇게 말씀하세요. 여기 이사야서 십일 장은 그 메시아를 예언하시는 말씀이죠. 그런데 하나님께서 메시아만을 보내시는 것이 아니라 메시아 위에 여기 보시면 여호와의 영 그러면서요. 그 여호와의 영을 어떻게 더 설명하느냐. 곧 여기에 보시면 여호와의 영인데 어떤 영이냐 보세요. 지혜와 총명의 영일 뿐만 아니라 더 나아가서 모략과 재능의 영이라. 여기서 모략이라고 하는 게 바로 counsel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메시아 되시는 그리스도께 성령을 부어주실 것인데 그 성령께서는 어떤 영이냐? 지혜의 영이시고 counsel의 영이시다. 이렇게요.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만 카운슬러가 되는 것이 아니고 성령께서도 카운슬러가 되시는 것이죠. 그러니까 보좌에 계시는 그 하나님 앞에 두 카운슬러가 계시는 거예요. 지혜자이시며 카운슬러가 되시는 그리스도, 또 지혜자이시며 카운슬러가 되시는 성령. 자, 여기서 한번 저희가 보시죠. 여기서 보시면 이 counsel과 지혜가 지금 밀접하게 연결되어 있죠. 지혜가 부르지 않느냐 그러면서 지금 우리를 부르고 있는 그 지혜는 예, counsel을 가지고 있다. 그래서 이 우리를 부르는 그 지혜는 지혜자이신데 그 지혜자는 바로 counsel을 가지고 있는 카운슬러이시다. 지혜와 counsel은 밀접하게 연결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그런데 그리스, 여기 지혜는 이제 뒤에 보면 그리스도를 가리키는데요. 근데 그리스도만 그러냐? 여기 보니까 하나님께서 메시아 위로 부어주는 그 성령께서도 지혜의 영이시며 counsel의 영이시다. 지혜와 counsel이 밀접하게 연결되어 있죠. 이렇게. 이 부분은 예, 이제 앞으로 조금씩 더 들어가면 들어갈수록 중요한 부분 중에 하나입니다. 예, 그래서 지혜는 곧 counsel과 같습니다. 이것은 꼭 하나님과 그리스도, 하나님과 성령과의 관계에서만 그런 것이 아니고 실제적으로 그 우리 사람 사이에서 쓰일 때도 그래요. 그래서 진정한 그 카운슬러가 누구냐? 지혜를 이렇게 제공하는. 그래서 카운슬러의 역할 중에 하나가 왕한테 지혜를 제공하는 그런 역할을 하지요. 자, 그래서 여기 지혜는 곧 counsel과 같은 것이고 지혜자는 곧 카운슬러와 같은 것이거든요. 그래서 창조자인 그리스도, 이 그리스도께서는 바로 지혜, 지혜를 가지고 계시는데 그 지혜는 곧 counsel을 가지고 있는 것과 같은 거여서 그리스도를 지혜자 그리고 또한 카운슬러 이렇게 같이 부를 수 있는 것이죠. 같이. 이제 이것이 앞으로 하나님의 구속의 역사를 이루어 가는데 아주 중요한 개념을 가집니다. 제가 그 앞주에 이제 실례로 좀, 좀 들었습니다만은 그 삼국지에 보면 이제 전쟁 치르러 갈 때 이제 유비가 자기의 카운슬러, 자기의 책사로 이제 제갈공명을 보내죠. 그때 보면은 이제 관우나 이런 장비라든지 이런 아주 그 대단한 그 이제 유비와 함께하는 그만 장군들이죠. 그 장군들을 그 제갈공명 아래로 이렇게 붙여가지고 전장에 보낼 때 그런 관우나 장비 같은 경우는 유비하고 아주 대단한 그런 형제와 같음에도 불구하고 제갈공명의 명령을 안 따르면 안 되죠. 왜냐하면 제갈공명은 유비의 카운슬러이고 책사거든요. 왕의 그러한 예, 대행자죠, 대행자. 그 마치 우리 인간 세상에서도 그런 것처럼 에, 하나님 보좌의 에, 카운슬러가 누구냐 할 때 그리스도시다. 그런데 또 다른 카운슬러가 계신다. 누구냐? 바로 성령이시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창조를 이루실 때 그냥 바로 창조를 이루시느냐? 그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카운슬러를 통해서 이루신다는 거예요. 두 카운슬러를 통해서 이루신다는 거죠. 그리스도를 통해서 이루시고 성령을 통해서 이루신다 하는 거죠. 그러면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시고 또 우리를 구속하는 구속의 역사를 이루어 가실 때 두 카운슬러를 통해서 이루실 때 그 두 카운슬러의 관계가 무엇이고 어떻게 역사를 하느냐, 이것이 이제 중요한 것이죠. 이제 다음에 저희가 더 계속해서 볼 겁니다만은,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 예레미야 선지자나 에스겔 선지자로 가면 어떻게 말씀하세요? 새로운 창조를 하실 때, 자, 저희가 지금 이사야에서 보고 있는 것처럼 메시아에 대한 예언을 그렇게 주시죠. 구 장, 십일 장, 오십삼 장. 근데 이걸로만 쭉 밀고 가시느냐? 그렇지가 않아요. 예레미야서나 이런 에스겔서를 보시면은 메시아에 대한 예언과 함께 그 하나님께서 주시는 동반되는 예언이 뭐냐? 내가 영으로, 성령으로 새롭게 새 언약을 맺고 새로운 백성으로 만드실 것이라고 하는 걸 동시에 예언하십니다. 그리스도만이 아니라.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그 신약에서도 그리고 우리에게 이루어지는 그런 구속에 대해서 생각을 할 때 그리스도 안에서 죄사함 받고 새로워졌다. 이 한 측면만을 과도하게 강조함으로 또 다른 카운슬러이신 성령을 통해서 이루어지는 또 다른 측면을 약화시키거나 간과해서는 안 되는 거예요.
이 두 가지는 밀접하게 연결되어 있고 떨어지, 뗄래야 뗄 수가 없어요. 앞으로 저희가 그런 부분들을 볼 겁니다. 더 계속해서. 그런데 이제 이런 그 서방교회 신학에서는 종교개혁 이후로 어디에다만 과도하게 강조를 두었느냐? 오직 그리스도. 물론 그게 잘못됐다는 말이 아니에요. 맞죠? 그런데 안타까운 것은 그러다 보니까 또 다른 카운슬러에 대한 성령의, 하나님께서 또 다른 카운슬러를 통해서 이루시는, 성령을 통해서 이루시는 역사에 대해서는 그리스도에 대한, 그리스도에 대한 연구나 강조와 비교했을 때는 좀 빈약하고 그 부분을 지나쳐 버린 부분들이 있어요. 즉 균형이 안 맞다 이거죠. 그래서 그 성령에 대한 가르침이 그렇게 그 같은 비중을 차지하거나 그러한 무게감을 갖지 못하다 보니까 한쪽에서는 성령에 대한 오해가 생겨요. 무슨 기도원 가서 성령을 마치 무슨 신비한 무슨 방언을 하고 뭐 환상을 보고 내가 마치 성령을 그냥 그 정도로, 왜냐하면 성령에 대한 깊은 탐구가 이루어지지 못하다 보니까 한, 한편에서는 성령을 잘못 오해를 하는 거예요. 그리스도와 연결되지 않는 그러한 성령. 그리, 예수 믿는 건 예수 믿는 거고 성령 체험은 또 다른 성령 체험으로 이렇게. 그런데 오늘 저희가 여기 잠언서나 이사야서에서 볼 수 있는 것처럼 하나님의 지혜는 곧 하나님의 카운슬러와 같은 거고 하나님의 지혜자는 하나님의 카운슬러와 같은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의 지혜자로서 하나님의 카운슬러 역할을 하는 분이 두 분이 계신다는 것이죠. 바로 그리스도이시고 성령이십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두 카운슬러를 통해서 그리스도와 성령을 통해서 이루어 가시는 큰 두 줄기가 하나님의 창조와 구속, 이렇게 두 가지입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에 대한 이해가 깊지 않으면 하나님의 창조와 구속에 대한 이해를 깊이 들어가는데 한계가 있어요. 또 실제로 이것이 실제로 이것이 우리 서방 신학의 서방 신학이 가지고 있는 한계예요, 사실.
서방교회가 가지고 있는 한계. 네, 뒤에 제가 좀 시간이 되면 교회 역사로부터 전반적인 이런 배경들을 좀 살펴볼 것입니다만은, 에, 오순절 성령 강림 이후에 에, 새 줄기 이제 기독교, 이제 Christianity라고 그러죠. 새 줄기가 흘러옵니다. 우리는 보통 동방교회와 서방교회 두 가지만 생각을 하죠. 그런데 동방교회와 서방교회가 있고 또 하나가 중동 지역 계열. 그 중동 지역 계열에 또 하나의 그 기독교 줄기가 있어요. 상당히 그 뭐야 광범위하고, 예, 우리가 다시 한번 그 주목해 봐야 할 그 그쪽 계열입니다. 그런데 우리, 에, 유럽을 비롯해서 우리나라 신학교들에서는 어느 쪽 신학만 공부를 하느냐? 서방교회 계열. 유럽을 어차피 유학 가봐야 이제 유럽 쪽이니까 유럽으로부터 시작해서 서방교회 계열 신학만 우리가 익혀요. 동방교회 계열 신학은 거의 수박 겉핥기식이고, 예, 들어가지를 못하고, 중동, 중동 계열 그쪽의 신학은 더더욱 아예 접하지를 못하죠. 제가 그 멜번에 있을 때 이제 그쪽 정교회 계열하고 그다음에 중동 지역 계열, 특히 그 저쪽 이집트 쪽에서 온 이제 그쪽 계열, 그쪽 신학들을 같이 좀 접해볼 기회가 있었습니다. 어쨌든 이제 이런 건 뒤에 한번 진행하면서 시간이 되면 제가 그 특성들, 그리고 하나님께서 각 세 그 기독교를 통해서 보존해 오신 각각의 그 신학의 특성들이 있어요. 그런 것들을 한번 제가 뒤에 시간이 되면 조금씩 제가 시간 되는 대로 조금씩 조금씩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잠언서 팔 장에 계속 보시면은 여호와께서 그 조화의 시작 곧 태초에 일하시기 전부터 나를 가졌다라고 할 때, 여기서 지금 계속 잠언서 팔 장 일 절은 지혜에 대해서 그렇게 얘기를 하는 거니까, 나를 가졌다 하는 것은 바로 지혜자를 그렇게 가지셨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실 때부터 이미 지혜자가 함께 있었다 그 말이에요. 그리고 보세요. 만세 전부터 태초부터 땅이 생기기 전부터 내가 세움을 받았나니. 그러니까 천지를 창조하기 전부터 지혜자가 이미 그렇게 세움을 받은 거예요.
그리고 그가 하늘을 지으시며 궁창을 해면에 두르실 때, 내, 다시 말하면 지혜자가 거기 있었고, 또 하나님께서 구름 하늘을 견고하게 하시고 바다의 샘들을 힘있게 하시고 바다의 한계를 그렇게 정하실 때, 또 이 땅의 기초를 정하실 때 카운슬러인 지혜자가 바로 그분의 곁에 있었다. 창조자의 곁에 있었다. 즉 창조자와 함께 있었다. 그래서 누가 되었다고요? 이 카운슬러도 역시 창조자가 되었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래서 이 지혜자가 곧 누구냐? 카운슬러이시고, 이 카운슬러이신 지, 이 지혜자가 곧 창조자라. 이렇게까지 말을 하는 것이죠. 자, 그래서 예, 저희가 여기서 볼 수 있는 것처럼 지혜는 곧 카운슬러와 같은 것이고, 그, 그러기 때문에 지혜자는 곧 카운슬러다. 이렇게 말할 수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그 카운슬러, 그 지혜자가 누구냐? 창조자이다. 이렇게 말을 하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저희가 이제 오늘 이쪽에서 정말 묵상을 하고 생각을 해 보셔야 할 것이, <clears throat> 이제 앞으로 제가 조금씩 조금씩 이제 그 볼 거거든요. 하나님께서요, 창세기 일 장을 보는 이제 안목이 이제 그, 그 바꿔줘야 돼요. 저희 한글 성경에 보시면은 빛이 있으라 이렇게 직접 명령하신 것처럼 돼 있죠. 우리 한글 성경으로는 빛이 있으라. 근데 그렇지가 않아요. 하다못해 영어 성경만 보더라도 let, let there be light, let이라는 표현을 쓰는데, 오늘날 학자들이 굉장히 많이 그 놓치고 있는 게, 우리, 우리 한글도 그렇고 세계 어느 나라 언어든지 명령어가 두 가지가 있죠. 직접 명령이 있고 간접 명령이 있죠. 그러죠. 직접 명령은 그냥 상대방에게 하는 거예요. 너 뭐 해? 이렇게. 그러니까 빛이 있으라. 우리 한글 성경상으로는 마치 직접 명령한 걸로 그렇게 되어 있어요. 그러나 히브리어 성경에서는 어, 빛이 있으라 직접 명령하신 것이 아니라 빛이 있도록 해라 하는 거거든요. 좀 어색하지만 직역을 하면 빛으로 하여금 있도록 해라. Let there be 이런 식으로. 근데 이제 제가 그 그때 팀사에 갈 때니까요. 그때 창세기 그 강해를 쭉 이렇게 했었어요. 그때 제가 그 히브리어에서 직접 명령이 아니라 이제 그 제 그 간접 명령, 간접 명령 부분을 설명하면서 이제 히브리 문법 설명을 할 수 없이 좀 했었는데, 히브리 문법 설명이 아니라 용어 설명을 했었는데, 교인들이 다른 내용은 별로 기억 못 하는데 그 문법 용어를 어떻게 암기를 하더라고요. 한번 저희 한글로도 한번 보시죠. 상대방한테 너 청소 좀 해. 이렇게 할 수 있고, 아, 아니면 그, 그 간접 명령으로 좀 그, 그, 그 뭐 둘째한테 청소 좀 하라고, 즉, 둘, 어, 한글로 참 어색한데, 둘째로 하여금 청소 좀 하라고 해라. Let him이라는 표현. 예. Let him, let him clean the room. 이렇게 간접 명령을 할 때는 보시죠. 간접 명령을 할 때는요, 누군가를 통해서 하는 명령이에요. 첫째 아들이 있고 둘째 아들이 있을 때 제가 어좀 둘, 둘째한테 청소 좀 하라고 할래? 이 말을 하는 것은 제가 첫째 아들한테 하는 말이죠. 만약 첫째 아들이 없이 아들이 혼자라고 합시다. 그러면 아들이 혼자인데 제가 아무도 없고 아들이 혼자인데 좀 그, 저 그 애한테 청소 좀 하라고 할래? 이런 말 할 수 있겠어요? 어떻게 생각합니까? 어, 어 그냥 직접 명령하죠. 청소 좀 해. 그러지. 아들이 하나뿐인데 그 애한테 청소 좀 하라고 할래? 이렇게 할 수 있겠어요? 안 되는 거예요. 첫째하고 둘째가 있을 때 제가 첫째한테 좀 둘째한테 청소 좀 하라고 해라. 이렇게 할 수 있겠죠. 간접 명령은 항상 누군가가 함께 있다는 걸 전제로 할 때만 가능한 거예요. 그럼 하나님께서 우리 한글 성경처럼 빛이 있으라 직접 명령하신 것이 아니라 빛이 있도록 해라 이렇게 간접 명령을 하신다는 말은 누군가가 있다는 말이죠. 그런데 서방교회 신학에서는 이 간접 명령에 있어 이런 특성을 보지를 못했어요. 그냥 어떤 말하는 사람의 의지, 소원을 표현할 때 쓴다, 문법적으로 그렇게 규정을 해가지고 그냥 이것은 그 화자, 말하는 사람의 소원과 어떤 이런 원하는 것들이 무언가를 표현한다. 그쪽으로만 생각을 한 거예요. 근데 물론 그런 측면이 있어요. 그러나 거기에 한정되지만은 않아요. 하나님께서 빛으로 하여금 있도록 해라. 이렇게 명령하실 때는 누군가가 있기 때문에 가능한 거예요. 누굽니까? 카운슬러가 있는 거예요. 카운슬러가. 그래서 창세기 일 장에 나오는 모든 명령은 직접 명령이 아닙니다. 간접 명령이에요. 빛이 있도록 해라. 이렇게. 빛이 있도록 해라. 그 말은 카운슬러를 통해서 하시는 명령인 것이죠. 빛이 있도록 해라. 그러면 그 카운슬러가 빛이 있도록 하는 거예요. 그렇게. 그래서 오늘 잠언서에서 바로 내가 지혜자이며 카운슬러로 창조 전부터 창조주와 함께 있었고, 그리고 내가 창조자가 되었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이제 저희가 앞으로 볼수록 창세기 일 장에 대한 관점이 상당히 많이 좀 바뀌어져야 할 거예요. 그리고 그 광경을 머릿속에 그릴 수 있어야 되고 그 부분을 볼 수가 있어야 돼요. 그리고 거기에 누가 계시느냐? 또 다른 카운슬러이신 성령께서 계십니다. 자, 이제 앞으로 예, 더 조금 더 예, 조금 조금씩 자세하게 예, 좀 들어가 보시죠. 자, 그러면은 이제 이 부로 한번 가보실까요?